대한민국 보건사회복지 동성 남성을 사랑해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개자식 대글박이 한 인간의 일년지 대사를 선명하게 뿌리친 하리수를 포함한 그 직계가족이 식품 영양을 위조한 동남아 게이 여성으로 성전환한 남자 대글박을 데려다 불안듯이 내 지역 군산시에서 음식을 나눠주는 일은 대한민국 너도 반집은 미친 짓이지만 내 나라에 성전환해서 식품을 나눠줄 수 있는 사회적으로 여성으로 인정을 판정을 내렸는지 잘 보고 네가 한 행실에 대하여 에이즈를 벗어나 사람이 먹고 사는 먹음에 몸속에 그년들이 집어넣은 개털 매장성 직접 보며 여러 사람 앞에 보건소 한번 갔다 오라고 말씀드리고 나도 지쳐서 그만뒀어. 잘 들어. 인간 세상 한 여자를 우습게 보고 치료를 간으로 쓸개로 알고 날 닮은 여자가 되겠노라. 성전환 남자가 여성으로 나와 같은 보지를 갖고 뭘 요구했나. 동군산 병원에서부터 의사가 나라에 이의신청 한번 못하게 하고 네 뜻대로 성전환을 인정시켜 줬으므로 네 가족은 나와 같이 다 옮았다고 하지마. 단 내가 왜 피했나 잘 봐. 내 사회적으로 진단서에 네 남자가 가진 성기하고 달라. 나는 태어나서 여성으로 니들이 지를 버리게 한 네 남편 같은 옛 늙은 몸, 그 늙은이 화교 자태를 생중계 때렸으므로 나를 보고 자화자칭 보고 배웠다고 하지마. 진단서는 여성으로 암 투병 환자 맞아. 그래서 니들이 여자로 환생해서 나를 외면할 때 암투병 환자가 반믹인 건 사실이요. 그래서 물론 박근혜도 사실 알고 쓸개가 늘어있다고 놀아. 분명 말하지만 내 나라 대한민국 외국에서부터 성전환한 여자가 내 나라 대한민국 식당 창에서 밥하기, 검찰 드나들면서 오기 때리기. 내가 분명 대통령도 암투병 환자로 여자로 나와 같이 단합했다. 그분만. 알았어? 알았냐? 이 씨발년아.